안녕하세요. 오늘 우리 중학교 2학년 천재 김진환 7과 강의 들어가겠습니다. 자, 먼저 본문 이전 부분에 대해서 함께 공부를 해보도록 합니다. 네, study point 여러분 가지고 계신 교재 1쪽에 study point 함께 보시면서 공부합니다. 자, 물건 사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May I help you? 제가 도와드릴까요? 라는 잘 아는 표현이죠. 여기서 may는 원래 허락을 의미하는 것인데 너무나 많이 사용돼서 여러분들이 그냥 자연스럽게 알고 있는 표현입니다. 도와드릴까요? 물건을 살 때 쓸 수 있는 표현이죠. 그래서 어딘가에 내가 물건을 사러 가면 도와드릴까요? 요즘 May I help you? 라고 얘기하면서 파시는 분이 이야기를 하시죠. 자, 그러면 제가 뭘 찾고 있습니다. I'm looking for a skirt 라 그랬습니다. 제가 뭐 찾고 있어요 라는 말 많이 연습하시면 자연스럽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I'm looking for a skirt. I'm looking for a skirt. 자, 그 다음에 의도 표현하기 있는데요. I'm thinking of 밑줄 긋고 별표 쳐놓고요. 그 다음에 I'm thinking of 다음에는 반드시 ing이 나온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I'm thinking of ing, 뭐뭐 할 생각이야. 생각하고 있다라는 것은 그 의도를 나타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I'm thinking of는 의도를 나타내는 바로 의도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I'm thinking of joining, 가입하는 것. 뭘 가입하죠? Surprising Magic 이라는 동아리에 가입을 하는 거예요. Surprising Magic, 놀라운 마술 동아리에 가입하기 원하는 사람이 그런 의도를 가지고 하는 말이죠. 자, 언어 형식 들어갑니다. 언어 형식 T-shirt is loved. 수동태, 비동사 플러스 과거분사. 과거분사의 본래 의미는 완료나 수동의 의미를 이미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래 그 의미인데 비동사라는 것은 상태를 나타내는 거죠. is 비동사 플러스 과거분사 본래 수동의 의미 합쳐지니까 어떤 상태죠? 수동의 상태. 뭐뭐 되어진다 라고 해석된다는 것. 그리고 뭐뭐 되어지니까 스스로 하는 게 아니라 되어지니까 그 주체가 뭐뭐에 의해서라는 뜻으로 by를 사용한다는 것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수동태에 관한 부분은 개인적으로 피드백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이쪽으로 넘어가는데요. 계속 이 표현들을 연습하고 있습니다. May I help you? 도와드릴까요? I'm looking for a cap. 자, 저 모자를 찾고 있습니다. How much is it? 거기에 동그라미 치세요. Is it 동그라미 치시고요. 얼마예요? 라고 묻는 표현인데 잘 아시다시피 how much is it은 is it에서 얼마예요? 라는 것은 수량, 셀 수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how much를 쓰는 거고요. 또 한 가지 꼭 기억하셔야 될 것이 단수이기 때문에 is it라는 단수 주어와 단수 동사를 사용한 거고요. 만약에 복수로 바뀌게 된다면 내용이 are they로 바뀌게 됩니다. 또는 are these로 바뀔 수도 있고요. 복수 형태를 써줘야 된다. 꼭 기억하시고 it's $5. 그 아래쪽으로 넘어갑니다. Excuse me, how much are these jeans? 이 청바지죠. 이 청바지. 그러면 이 청바지는 복수를 사용하기 때문에 are가 나온 거죠. How much are these jeans? 그러면 대명사가 뭐가 나올까요? It가 아니라 they. They are only $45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Okay, I'll take them. 내가 살게. Take란 건 취하다는 뜻이니까 I'll take. 내가 그걸 취한다. 내가 그걸 산다 라는 표현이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may I help you? 도와드릴까요? How much is this watch? 단수죠. 그러니까 it's $29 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It's too expensive. 그거 너무 비싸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T-O, too는 부정의 의미를 너무란 뜻이죠. 아주 그렇다는 뜻을 강조의 뜻으로 사용이 되는데 너무 그래 라는 부정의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Excuse me, I'm looking for a cap. How about this red one? 이 red one. 여기 one은 부정대명사죠. 이 빨간색 모자. 정해진 건 아니에요. I like it. 그런데 이제 정해졌어요. 그것. 그래서 여기서는 it를 사용을 했고요. How much is it? 단수. 그리고 it's 12,000 won. 12,000원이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3쪽으로 넘어가세요. May I help you? 도와드릴까요? 라고 그랬죠. I'm looking for coffee for my mom. 엄마를 위해서 커피를 찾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Sure, then 그러면 how about 밑줄 긋고요. 뭐뭐는 어때? 라는 뜻이죠. How about this one? 이것은 어때? 그럼 this one 할 때 one도 부정대명사, 정해지지 않는 대상이죠. It tastes good. 맛이 좋아요. <clears throat> Taste 플러스 형용사가 나오죠. 이 형식 동사고요. It's also fair trade coffee. Fair란 말은 공정한, trade란 말은 무역, coffee. 그래서 공정무역 커피가 되는 건데 fair trade coffee 무슨 뜻이죠? What is that? 이라고 얘기하니까 Can you see this sign? 이 간판 보여? 자, 이 표지판 보여? 이런 거죠. 자, it means 그것을 의미한다. Fair price was paid. 공정한 가격이 지불되었다. 누구에게? To the coffee grower. 커피를 재배하는 사람들에게. I see. How much is it? 얼마죠? 그러니까 it's 30,000 won. Okay, I'll take it. 이라는 형태로 마무리를 짓고 있습니다. 자, 이 fair라는 뜻은 여러 가지로 사용되는데요. 여기 fair는 공정한이라는 뜻이고요. 여러분 뭐 박람회라는 뜻도 있습니다. fair가 박람회라는 뜻도 있고요. fair는 주로 좋은 의미로 많이 사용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아름다운, 뭐 금발의 이런 뜻으로도 사용이 되고요. 뭐 상당한 이런 뜻으로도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fair 다양한 뜻으로 사용되는데 여러분 문맥 속에서 긍정적인 의미로 사용된다라는 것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장으로 넘어갑니다. 4쪽에 May I help you? I'm looking for a skirt, shoes. 두 가지가 나왔죠. 여기서 단복수를 연습하는 거예요. 자, how about this skirt?
이 skirt, 근데 shoes가 같이 나왔죠. 그래서 skirt는 단수, shoes는 복수 형태. 그 밑에 줄로 I like it, how much is it은 단수, 즉 skirt일 경우에 이렇게 물어보는데요. shoes일 경우엔 그 옆에 나와 있는 I like them, 나는 그것들을 them, 복수 형태를 여러분 고려해서 목적어를 사용해 줘야 됩니다. How much are they? 라고 하고 있습니다. It's $20인데 they are $40 라고 대답할 수 있다. 그래서 skirt 하나 단수인 경우와 shoes 복수인 경우에 어떤 식으로 대답이 달라지는지 다시 한번 연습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Okay, I'll take it. 자, okay, I'll take them. 복수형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시 답안 넘어갑니다. May I help you? I'm looking for a bag, t-shirt. How about this bag? 또는 t-shirt. 단어만 바꿔주면 되겠죠. I like it. How much is 얼만데요? It's $50, $35. I'll take it. 넘어갑니다. May I help you? I'm looking for socks는 단수일까 복수일까? 복수죠. Socks 양말. 그리고 jeans 단수 복수 복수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복수를 연습하는 거예요. How about these? 주의하세요. This가 아니고 these를 써요. 이 양말이라고 할 때 복수형이면 these를 사용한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중요해요. 실수하는 경우들이 간혹 있으니까 꼭 그 부분 동그라미 쳐놓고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These socks, these jeans. I like them. How much are they? They are $5, $6 이렇게 나오고요. Okay, I'll take them. 복수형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장. Excuse me로 넘어갈게요. 바로 excuse me, how much is this watch? 단수죠? It's 50,000 won. Okay, I'll take it. It's too expensive. 너무 비싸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밑에 나와 있는 거 pencil로 바꿔주는 거고요. 다음 장으로 넘어갈게요. 자, 6쪽 보시면요. I'm swimming now. 지금 내가 수영하고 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비동사 플러스 ing, 현재 진행형이죠. I'm thinking of, 지금 생각하고 있다. 뭐를? Going swimming. 그럼 수영을 하러 갈 걸 생각하고 있다는 건 지금 수영하는 게 아니라 수영하러 갈 계획이다, 생각이다 라는 걸 나타내고 있습니다. 또 I'm buying a swimsuit. 난 수영복을 사고 있다. 현재 진행형입니다. 자, 밑에 줄로 가서 What are you going to buy? 밑줄 긋고 그건 아주 많이 사용되는 표현이니까 그대로 외워놓으시면 되겠죠. 무엇을 하려고 하니? Be going to 플러스 동사 원형 뭐뭐 할 예정이다 라는 표현인데 너무나 많이 사용되니까 여러분 입에서 술술 나오도록 많이 연습해 놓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What are you going to buy? 뭐 살 거니? For Jenny 생일에, Jenny birthday. I haven't decided. 밑줄 그으세요. 현재 완료형이죠. 아직은 결정하지 못했다. 현재 완료형을 사용했습니다. Yet를 쓰면서 현재 완료형을 사용했습니다. How about you? 너는 어때? 라고 물어보는 거죠. How about you? What about you? 라고 할 수 있겠죠. 동일한 표현으로. Well, I'm thinking of buying a cap. 모자를 살 생각이야. 생각 중이야. 자, 두 번째. Do you have any plans? 자, 뭐 할 계획이니라고 할 때 What are you going to 플러스 동사 원형을 써도 되지만 여기서처럼 Do you have any plans?
For 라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Do you have any plans for the winter vacation? I'm not sure yet. 난 아직 확실하지 않다. But I'm thinking of 동일한 표현 나오죠. 나 뭐뭐 할 생각 중이야. Learning to ski, 스키 배우는 것을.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계속 ing가 나와. I'm thinking of 다음에 ing, 동사 원형 플러스 ing. 꼭 명사, 동명사나 명사 형태 나오는 것 반드시 주의하시고요. 세 번째, Would you like to go? 자, 또 나왔죠. 뭐 할 거니? Would you like to go shopping? 자, 뭐 하고 싶니? 자, would you like to go shopping? 쇼핑 갈래? With me, 나랑 after school, 학교 마치고 나서 방과 후에. Actually, I'm thinking of, 나는 영화 보러 갈 생각이야. Going to the movies. Go to the movies. 영화 보러 가다. 여러분 잘 아는 표현이죠. Go to the movies. 다음으로 내려갑니다. Hey Kevin, what are you doing? Hi 민수, I'm looking for some books on the internet. 인터넷 책을 찾고 있는데 on the internet? 인터넷에서 이 전치사 on 사용한 것도 주의하세요. On the internet이에요. Why don't you 밑줄 그으세요. 뭐 하니? Why don't you 플러스 동사 원형 나옵니다. Why don't you go to the bookstore? 서점에 가는 거 어때? 서점에 가는 거 어때? 자, 뭐뭐 하는 게, 너 뭐뭐 하는 권유할 때 사용하는 말이에요. Why don't you 동사 원형이 나와서 뭐뭐 하는 게 어때? 라는 걸 제안할 때 사용합니다. Actually, I'm thinking of, 난 생각하고 buying a second-hand book. Second-hand books라는 건 중고책이죠. 두 번째 손, 그러니까 첫 번째 사람이 쓰고 간 두 번째로 두 번째 사용하는 그런 책이다. Second-hand book, 중고책을. You mean used one? 사용된 거 중고책? 이렇게 말했고요. Yeah, they're almost new. 그것들은 거의 새 건데 they're also a lot cheaper. A lot cheaper, cheaper. A lot에 동그라미 쓰세요. A lot은 뭐죠? 비교급을 수식해주는 거예요. Even far, much, still, a lot. Even far, much, still, a lot. 요 다섯 가지 비교급 수식하는 거. Many 안 되고요. Many 안 돼요. Many 안 됩니다. 그래서 even, far, still, much, a lot이에요. Many는 안 됩니다. 꼭 주의를 하시고요. Than new ones, 새로운 것들. 이 ones라는 거는 부정대명사의 복수형이에요. 새 책들, 새로운 것들. ones가 말하는 건 books를 말하는 거예요. 정해지지 않았으니까 부정대명사를 사용했습니다. Oh, that's a good idea 라고 얘기를 맺고 있습니다. 7쪽으로 넘어갑니다. What club are you going to join? 어떤 클럽에, 이렇게 what club 할 때 what은 클럽을 꾸며주는 거죠. 어떤 클럽에 are you going? 너는 뭐 할 거니? To join. 가입할 거니? Well, I'm thinking of. 나는 생각하고 있다. 뭐를? Joining Surprising Magic. Really? Do you want to learn magic? 너 magic, 마술 배우고 싶어? Yeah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시답안으로 넘어갈게요. What club are you going to join? 표현 외워놓으시고요. Well, I'm thinking of joining Taekwondo Teens. 넘어갈게요. Really? Do you want to practice Taekwondo? 태권도 연습하고 싶니? 원하니?
그다음, yeah. 그다음 What club are you going to join? Well, I'm thinking of joining Movie Lovers. Joining 할 생각이야. Really? Do you want to make movies? 영화 만드는 거 원하니? 라고 했고요. What club are you going to join? Well, I'm thinking of joining Happy Cartoons. 그 다음에 really? Do you want to draw cartoons? Draw, 그리다. 만화를 그리고 싶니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 장으로 넘어갈게요. 자, 여기에서도 마찬가지 8쪽에서 What are you going to do? 뭐 할 거니? This weekend. 이번 주말. 이번 주말. This는 여기 이번이라는 뜻이죠. 이번 주말을 말하는 거고요. I'm thinking of 동일한 표현 playing soccer. Ing 나왔죠? 축구하는 거 생각하고 있는데 How about you? 너는 어때? I'm thinking of hiking with my family. 가족과 함께 하이킹 가려고 한다. 라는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시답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What are you going to do this weekend? I'm thinking of watching a movie. How about you? 영화 보는 거 생각 중이다. I'm thinking of going shopping. ing형 나오는 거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자, what are you going to do this weekend? 이번 주에 뭐 할 거, 주말에 뭐 할 거니? I'm thinking of doing homework. 숙제하는 거 생각하고 숙제하려고 하는 중이야. How about you? 너는 어때? I'm thinking of hanging out with friends. 친구들과 놀러 가려고 hang out with는요. 친구들과 몰려다니는 거, 시간을 보내다. 그래, 친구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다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여기저기 함께 다니면서 hang out with friends. 친구들과 함께 시간을 보낼 생각이다. What are you going to do this week? 밑에 줄. What are you going to do this weekend? I'm thinking of doing volunteer work. Volunteer work라는 말은 자원봉사 활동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volunteer work, volunteer work를 할 생각이다. How about you? I'm thinking of going hiking. 자, 9쪽으로 넘어갈게요. What would you like to? 여기서는 what would you like? 뭐 하고 싶니? 라는 표현을 계속 다양하게 물어보면서 대답은 I'm thinking of를 사용하면서 함으로써 여러분 I'm thinking of에 대한 표현을 많이 연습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바로 이 본문 전 이 표현 연습을 하는 포인트가 됩니다. What would you like to buy? 자, 무엇을 하고 싶니? Would like는요. Like는 좋아하다죠. Would는 뭐뭐 할 거다. 좋아할 거니까 원한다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무엇을 너는 사기 원하니? 사고 싶니? I'm thinking of buying. I'm thinking of. 나는 생각 중이야. Buying an umbrella and a watch. 우산과 시계를 살 생각이야. What about you? 여기는 how about 아니라 what about 사용됐죠. 동일한 표현이에요. What about you? 너는 어때? I'd like to, would like to를 줄임말이죠. 나는 사고 싶어. A backpack, 배낭과 and a pencil case, 필통을. Then let's buy them. 그것들을 사자. 복수형으로 나왔습니다.
What would you like to buy? 뭐 사고 싶니? I'm thinking, 예시답안 가는 거예요. I'm thinking of buying a skirt and shoes. Skirt와 shoes. I'd like to buy a watch and pants. 여기 pants는 바지를 말하는 거죠. 시계와 바지를 사고 싶다라고 얘기했고, then let's buy them. 사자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그 밑에 May I help you? 도와드릴까요? Yes, please. I'm looking for a watch. 이제 시계를 찾고 있어요. How about this one? 이거 어때요? How about 뭐뭐는 어때? This one, 이 시계. One은 시계를 말하는 거죠. 부정대명사 기억하시고요. I like it. 단수니까 it로 받았고요. How much is it? 단수니까 how much is it? 그 다음에 it's 2001. Okay, I'll take it. It's too expensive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예시답안. <clears throat> May I help you? Yes, please. Yes, please. I'm looking for pants. 바지를 사고 찾고 있습니다. How about these ones? 밑줄 그으세요. These. 왜? 복수형이니까 these를 사용하고요. 부정대명사도 복수 ones 꼭 써줘야 됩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I like them. How much are they? 복수형 사용되는 거 아시고요. They are 2,901. 2,900원이고요. Oh, they are too expensive. 자, 이번에는 not purchasing은 purchase 구입하다. 구입하지 않는 것을 예로 한 거예요. May I help you? 밑에 줄가. Yes, please. I am looking for a skirt를 찾고 있습니다. How about this one? 여기는 단수죠. 그러니까 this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one, 복수형이 아니라 단수형. 부정대명사의 단수는 one이고요. 부정대명사의 복수형은 ones, s가 붙습니다. How about this one? 자, 그 다음에 I like it. How much is it? It's 2051. 2050원이야. Okay, I'll take it. 이번엔 purchasing, 구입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구입하는 경우에 I'll take it을 사용하면 됩니다. I'll take it. 내가 살게요. I'll take it. 내가 살게요. I'll take it. 사지 않을 때는 they are too expensive. 너무 비싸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다음 장 10쪽 마지막 쪽이고요. 여기 보면은 뭐 티셔츠 만들어가는 과정을 추측해보고 그 다음에 짧은 글을 빈칸에 알맞은 말을 고르는데요. 거기 나와 있는 단어 어휘만 잠깐 볼게요. Flow는 흘러가다라는 뜻이에요. Flow, 흘러가다, 흘러가다, flow, 흘러가다, 흘러가다라는 뜻입니다. Flow. Polluted, polluted는 오염시키다라는 뜻이에요. Polluted, 오염시키다라는 뜻이고요. Chemicals는 화학물질이라는 뜻입니다. Chemicals, 화학물질, chemicals. 자, flow는 흘러가다. 그리고 polluted, 오염시키다, chemicals, 화학물질. 이 세 가지 뜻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파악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7과 본문 전 내용 한번 여러분 같이 한번 검토해보고 한번 공부해봤는데요. 여러분 잘 이해하시고 생각의 폭을 넓히시고 큰 그림으로 전체를 다 완전히 여러분들의 것으로 만드셔서 정말 공부가 확장되고 지평이 넓어지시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